한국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체크무늬 교복과 영국 명품 브랜드 버버리의 체크 패턴이 유사하다며 버버리 측에서 상표권 침해를 주장했습니다. 체크 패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유사하긴 합니다. 버버리 체크는 무려 1998년 한국에서 상표권 등록이 됐기 때문에 디자인 도용이 의심될 경우 강력하게는 소송까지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잠깐 막간 퀴즈! 다음 중 진짜 버버리 체크는 1번, 2번, 3번. 정답은 없습니다. 모두 교복 치마의 체크 패턴입니다. 비슷하긴 하지만 체크 무늬가 얼마나 다양한데 체크 다 버버리 거라고 하나 싶지만 자세히 보면 차이가 있습니다. 가로 세로 3개의 선이 일정한 간격으로 엇갈려 있는 모양이 버버리 체크입니다. 3개가 아닌 5개의 선이 엇갈려 있거나 형형색색 색깔의 선으로 체크가 만들어져 있거나 일정하지 않은 간격으로 만들어진 체크 패턴의 경우 버버리 체크와 달라 디자인 변경 대상에 해당되지 않죠.